안녕하십니까, Hoalla입니다. 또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왔죠. 제가 지금 hay fever 때문에, 알러지 때문에 지금 봄이 호주는 다 왔어요. 근데 집 근처에 꽃가루가 너무 많이 날려서 제가 지금 상태가 되게 안 좋아요. 안 좋고 머리도 아프고, 목소리 코 막힌 소리 죄송합니다. 근데 이 정보를 조금 전달을 꼭 해야 될 필요성이 있어서 라방에서는 전달하기 힘든 내용이라 지금 영상을 촬영합니다. 자, 먼저 밝혀드리는 게 이 내용은 제 내피셜이 지금 마지막에 결론적으로는 들어갈 거지만 이거는 그냥 사람들이 그냥 퍼온 정보가 아니라 예, 캔리님이랑 그 모더분들의 대화나 모더분들의 어떤 그런 예측이나 실제 진행하고 있는, 예? 거의 뭐 오피셜에 가까운 게 아니라 오피셜 내용도 있습니다. 오피셜 내용도 있는데 정확하게 코어팀에서 발표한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 지금 캔니님께서 주신, 제가 직접 받은 건 아니에요. 전달받은 겁니다. 누구를 통해서. 이제 그분은 밝혀드릴 수 없고, 예, 그리고 이 정보가 많이 확실하다라는 거, 일단 확실한 것만 제가 몇 개 찝어드릴 거예요. 제 내피셜도 들어갈 거지만 확실한 거 찝어드릴 겁니다. 다 알려드릴게요. 다 큰 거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지금 문청의 장문에 되게 많은 정보를 다 읽어보고 분석해본 결과 10월 달에는 중요한 것만 말씀드립니다. 10월 달에는 open mainnet이 불가능한 걸로 저는 예측이 됩니다. 아무리 빨라도 11월 달이라는 거, 그리고 12월 말까지도 예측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고 싶지도 않고 뭐 코어팀에서 그러고 싶은 지금 취지는 전혀 없는 것 같은데 1월 달이 될 수도 있고 이건 알 수가 없는데 제일 정확한 거는 10월 달은 절대 될 수가 없다라는 거. 자, 10월 달에 파이페스트라는 게 출시됩니다. 지금 testnet 2.0이 지금 나왔죠. 그 다음 단계가 파이페스트라는 게 나올 겁니다. 정확하게 저는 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파이페스트라는 게 10월 달에 나올 겁니다. 요거는 오피셜이고요. 다음에 또 알려드려야 될 게 지금 모더들의 대화를 보니까 모더들도 각자 그 모더들만의 추측이나 어떤 그런 이렇게 해야 될 것이다. 지금 현재 뭐 문제가 이렇다. 뭐 요런 게 조금씩 의견이 다르기 때문에 제 내피셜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 내피셜을 뭐 추가해서 이렇게 될 것이다라는 말은 제가 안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오늘은 그 오피셜 있었던 일, 대화 나눴던 거 위주로 말씀드릴 거니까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10월 달은 이제 open mainnet은 많이 이르다는 거. 뭐 이거 예측하신 분도 계셨겠지만 정확하게 한번 또 짚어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보고 읽고 있는데 지금 현재 지금 testnet 2.0이 나왔잖아요. 그게 가장 이제 주력인 게 노드 문제입니다. 노드 문제와 현재 제가 보기에는 이 글을 읽었을 때 코어팀과 지금 개발팀에서 가장 직면해 있는 큰 문제 두 개가 보입니다. DApp이랑 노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요게 해결이 되면은 거의 뭐 바로 open mainnet으로 갈 것 같은 분위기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예, 그리고 지금 다른 모더분들도 open net을 가능한 한 빨리 진행을 하는 걸 이제 생각을 하고 있지만, 또 반면에 여기 내용에 보면은 어설프게 빨리 출시를 됐다가 나중에 수정하면은 큰 문제가 생길 것이다 라는 내용이 있어요. 저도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몇 년 동안 프로젝트를 이어온 그 파이 코어 팀에서 어떤 성급한 지금 open mainnet을 진행을 해서 나중에 큰 문제가 생겨서 이제 점차 점차 탈중앙화로 갈 거라고 했지만, 그 큰 문제를 해결하면서 어떤 파이에 대한 이미지라든지 어떤 그런 큰 문제를 좀 해결하는데 지연된다라든지 이런 문제 때문에 뭐 신뢰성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 것보다는 최대한 제가 보니까 꼼꼼하게 최대한 한 번 더 짚어보고 준비해가는 과정이 엿보입니다. 그리고 상당히 지금 많이 바빠 보이고요. 해결해야 될 문제, 해결해야 될 문제라기보다 open mainnet을 가기 전에 준비해야 될 것들 정말 정말 많아 보입니다. 뭐 여러 가지 있어요. 엄청나게 많아 보여요. 뭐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pioneer 분들끼리만 이제 나누는 그런 대화 속에서 뭐 예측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보다도 생소하거나 처음 보는 내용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파이 코어팀에서 정말 정말 열심히 최대한 타이밍을 잘 맞추기 위해서 올해에 어떻게 해서는 open mainnet을 가기 위해서 지금 개발팀도 그렇고 코어팀도 그렇고 상당히 바쁘게 집중해서 지금 하고 있다는 게 일단 제일 크게 느껴져요. 요런 거는 이제 pioneer 분들을 상당히 생각을 많이 하고 있다라는 것과 파이 큰 프로젝트의 성공으로 가는 길에 누가 되지 않도록 엄청나게 다 각자 개개인이 너무너무 열심히 일하고 있다라는 게 저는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 또 제 영상을 보시고 뭐 파이 코어팀 뭐 하는 거야? 뭐 지금 노드 문제 이게 뭐야? 뭐 지금 나는 왜 migration이 안 돼? 이런 얘기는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보기에는 이 방대한 내용과 정말 중요한 프로젝트라든지 이런 앞으로 계획이 상당히 많은데 준비해야 될 게 아직도 상당히 많은데 그런 얘기 한다라는 거는 전 개인적으로 좀 많이 찡찡거리는 느낌입니다. 그런 불만을 가지신 분들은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파이 코어 팀에서 저희 한국 사람들 뭐 pioneer들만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전 세계 법적 문제도 지금 많이 해결해야 될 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해결해야 된다기보다 더 꼼꼼하게 준비하고, 예? open mainnet 되기 전에 법적인 아무런 문제 없이 완벽하게 준비를 하기 위해서 상당히 많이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기에도 뭐 대충 뭐 제가 예상한 것보다는 훨씬 더 많은 지금 준비해야 될 것이랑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상당히 많네요. 요거 보면서 조금 숙연해집니다. 아, 이게 저도 뭐 라방 위주로 요새 하지만 너무 이제 pioneer들끼리 아, 이거 무조건 됐으니까 우리 뭐 이제 잔치상이다 막 이런 생각을 하고 놀았는데, 물론 파이는 대성공을 한 게 맞아요. 무조건 됐다고 봅니다. 그러나 코어팀에서 이렇게 심혈을 기울여서 정말 정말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제 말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좀 더 이제 open mainnet이 다 왔기 때문에 진지하게 또 신중하게 또 개인적으로 지금 준비해야 되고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한번 꼭 생각해 보시기 바라고요. 예, 지금 강력하게 올해 늦어도 12월 말에는 open mainnet이 될 거라는 거. 그리고 한 가지 더, 요거는 기쁜 소식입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 이 파이코어 팀과 이 파이와 협업을 하기 위한 이 업체들이요, 줄을 섰어요. 줄을 서시오. 줄을 서시오. 지금 현재 쉽게 말해서 파이코어 팀에서 신중하게 검토해서 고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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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뭐 여기가 될 것이다, 아모전이 될 것이다, 뭐가 될 것이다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 파이코어 팀은 어마어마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줄을 세워놨어요. 몇 년 전부터 컨택해 온 거래소도 있고요. 몇 년 전부터. 장난이 아니에요. 갑과 을이 확실하게 나눠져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대기업들이 뭔가 이렇게 협업이 할 것인가, 과연 저게 사실이 될까, 이런 걱정 붙들어 매세요. 파이코어 팀은 해낼 거고요. 심지어 그 많은 것 중에 그렇게 많은데 지금 선택을 해야 될 것인가, 아니면은 정말 신중하게 고려해서 이 팀, 이 팀, 이 팀, 이 기업, 이 기업, 이 기업만 일단 시작을 하고 나중에 점차적으로 협업을 할 것인가까지 고려합니다. 그러니까 따놓은 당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거는 pioneer분들 그게 중요하잖아요. 예? 그리고 open mainnet은 웬만하면 내년으로 미뤄질 게 아니라는 거. 그게 제가 보기에는 정확합니다. 내용들이. 왜냐면 모더들도 지금 의견이 분분해요. 의견이 분분한데 전체적으로 이제 밀고 나가는 지금 방향이 올해입니다. 무조건.
요거 조금 신뢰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 말. 제가 지금 제 내피셜로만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지금 계속해서 지금 정보를 읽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냥 뭐 어설프게 몇 줄의 정보가 아니에요. 지금 캡처 화면 20장이 넘어요. 캡처 화면, 대화 내용의 캡처 화면 20장이 넘습니다. 이걸 몇 번을 다 읽어보고 가장 말씀드렸을 때 저도 조심스럽습니다. 네. 제 내피셜이 많이 들어가서 오해를 살 수 있는 내용을 드리면 안 되니까요. 그렇게 해서 좀 두리뭉실하게 말씀드리는 거 이해 부탁드립니다. 확실한 거는 10월 달에는 힘들 것 같습니다. 왜냐면 파이페스트라는 것도 지금 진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지금 거의 이제 10월 초가 넘어갔잖아요. 그죠? 그 준비되는 기간도 있고 하니까 그렇고 지금 문제는 노드입니다. 노드랑 DApp이 가장 지금 파이코어 팀에서 집중하면서 빨리 open mainnet을 가기 위해서 지금 신경 쓰고 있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지금 뭐 가격에 대해서만 사람들이 많이 논하고 있지만 지금 코어팀에서는 가격보다도 정말 안전하게 완벽하게 지금까지 쌓아온 이 성과들, 이 노력들, 이 준비들이 물거품이 되지 않도록 신중에 신중을 기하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솔직히 말해서 개척자라는 멋진 타이틀이 있긴 하지만 정말 막말로 콩고물 떨어지는 거 먹는 사람들이에요. 그죠? 파이코어 팀을 믿고 지금까지 열심히 참으면서 몇 년 동안 채굴해 오신 분들 개척자들 맞아요. 근데 저희가 보세요. 뭘 얼만큼 했냐, 뭐 얼만큼 우리가 뭐 기여를 했냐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 이 파이코어 팀의 이 원대한 이 프로젝트가 성공을 해야지만이 완벽하게 잘 안정적으로 open mainnet이 돼야지만이 저희도 보람이 있고, 그죠? 회원 그 우리의 어떤 시간과 어떤 그 관심과 사랑 이런 것들이 보상을 받을 거잖아요. 저희는 보상을 받는 입장이잖아요. 그죠? 그러려면 저희도 무엇을 해야 되지 않을까? 열심히 생태계 참여, P2P로 열심히 생태계에 참여하고 생태계를 늘려가고 그리고 파이코어 팀을 지원하고 믿고 referral 팀도 많이 늘리고 신규 유저들도 많이 유입할 수 있도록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제가 뭐 구독자가 얼마 되진 않지만 그래서 몇천 명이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분들을 통해서 파이코어 팀의 그 진정한 그 어떤 비전 정확하게 전달을 해드려야 될 거고요. 오해 없이. 그리고 파이코어 팀에서 이렇게 부단히 노력을 하고 있고 이렇게 열심히 꼼꼼하게 하고 있다라는 메시지를 정확하게 전달을 드려야지만이 파이코어 팀의 신뢰가 더 깊어질 것이고 저희 파이도 결국은 성공의 길로 완벽하게 안전하게 안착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구체적인 정말 디테일한 거를 밝혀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저도 상태가 안 좋아서 코맹맹이 소리 하는 것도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몇 가지 큰 희망을 또 전달을 받았어요. 원래는 웬만하면 open mainnet으로 갈 것이고, 그죠? 법적 문제든 노드 문제든 DM 문제든 코어팀에서 언젠가는 빠른 시일 내에 해결해 줄 것이라는 그 믿음이 생겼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또 open mainnet에 가까워졌습니다. 여러분, P2P 열심히 하시고요. 그리고 생태 매장 늘리는 거, 지금 자영업 하시는 분들 과감하게 우리 또 파이 생태계를 위해서 파이로 결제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추천드리고요. 정말 긍정적으로 지금까지 파이를 지켜오고 파이를 믿고 지금까지 와주신 파이오니어 분들, 정말 우리는 진정한 개척자입니다. 이 소식을 통해서 저는 한 번 더 굳은 믿음이 생겼습니다. 이 정보를 저한테 주신 분 감사드리고요. 파이코어팀, 파이오니어, 파이팅, 붓다이.